구입을 해왔습니다. 튼살크림. 음! 좋다. 아, 양말이에요. 다목적 클리너 크림이거든요? 와. 어, 요즘 날씨 너무 좋다. 야. 아침 겸 점심? 빵 우유랑 같이 먹고 싶지만 철분 먹고 우유를 먹으면 안 좋다길래 주스. 오, 오, 됐다 됐다. 세지 마. 잘 흔들어서 먹으면 엄청 눅진하더라고요, 이게. 잘 먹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떡이 들어있어요. 팥이랑 떡. 음, 음, 냠냠냠. 맛있다. 음, 맛있다. 우와. 뭐야? 빵가루. 응, 이거 슈크림. 하나, 둘, 셋. 대박. <laughs> 택배 엄청 많아. 그냥 쌓아뒀어요, 일주일 동안. 여러분들이랑 같이 하려고. 아, 이거 액세서리다. 저희 애기 태명이 흰둥이잖아요. 공개하고 나서 이렇게 하, 흰색 하트를 막 눌러주시더라고요. 근데 그게 너무 약간 감동이어가지고 이렇게 흰색 하트, 흰색 하트 귀걸이. 랜덤 뭐 그런 거였는데 곱창 머리끈인데 진짜 곱창처럼 생겼네. 아기를 낳을 때가 되면 이제 아기를 위한 용품을 많이 시키고 임신을 한창 하고 있을 때 이제 중기 정도 되면은 임산부를 위한 좀 내가 필요한 걸 많이 사잖아요. 근데 저는 진짜 하나도 몰라가지고 아직 그거 안 필요해 이러고 있다가 정말 필요하면 그때 주문해서 써야지 이 생각을 하고 지냈었거든요. 그럴 때가 오더라. 머리가 왜 이래 여기 근데? 이거 뭐야? <laughs> 뭔데 이거 뭐 어떻게 뭐 코난이야? 코난? <laughs> 코난.
시끄러워! 조용히 해!
근데 좀 약간 몰아쳐요. 미리미리 사놓을 걸 싶기도 해요. 너무 몰아쳐서 돈을 너무 많이 썼어. 로마 nourishing 샴푸예요. 이게 뭐 임산부도 쓸 수 있다고 해가지고 구입을 했고 일단 대용량이라서 샀습니다. 둘이서 <laughs> 같이 샴푸를 쓰다 보니까 샴푸가 진짜 너무 빨리 닳아. 혼자서도 빨리 닳고 아무튼 요새 많이 씻어서 그런가? 출산 전에 출산 후에 써도 괜찮은 그런 템이라고 해가지고 구입을 해왔습니다. 일단 써보고 마음에 들면은 또 살 수도 있겠죠? 이것도 저를 위한 아이템. 아예 임신 극초기부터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배가 좀 딱딱하게 나온다 싶으면은 사야지 하고 기다렸던 튼살크림. 튼살크림도 종류가 되게 많아가지고 브랜드도 많고 근데 막 이거저거 검색해보다가 그냥 완전 추천 많이 하는 템으로 샀어요. 좀 비싸더라도 일단 처음에 비싼 거 써보고 만약에 다 써버린다. 튼살크림 워낙 막 여기저기 많이 바르니까 떨어지면 뭐 가성비 좋은 제품을 써보던가 하려고요. 역시 비오템이더라 이렇게 후기가 많이 남겨 있어가지고 카페나 이런 데도 추천하는 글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용량 그냥 일반 바디로션 정도의 용량인 것 같고요. 아무래도 임산부가 바르는 거는 좀 향도 중요하고 흡수성도 중요하고 성분 엄청 중요하고 용량도 중요하고 흡수가 빠르네. 그리고 보들보들한 마무리가. 일반 바디로션이 아니라 튼살을 좀 개선해주는, 예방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튼살 크림이고 오일, 그 라이프 플랑크톤 에센스처럼 생겼는데 샤워하고 물기 약간 남아있을 때 오일 쓰면 촉촉하잖아요. 근데 워낙 건조하고 건조해서 또 살도 잘 트고 배는 늘어나고 살도 늘어나고 이러니까 오일이랑 같이 써주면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임신하고 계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선물 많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임신을 안 했을 때는 이런 거를 선물할 수 있을 거라는 거를 아예 진짜 꿈에도 생각을 못 했는데 그냥 아기 용품이나 뭐 아기 귀여운 옷 이런 게 더 눈에 들어오잖아요. 임신 안 해본 사람들은. 이거는 뭘까? 남편이 시킨 거. 남편이랑 저랑 댓글 같이 읽을 때 많거든요. 아, 맨날 그 얘기를 듣는데도 제가 개선을 못 해가지고. 모자 아니고요. 소통에다가 이렇게 씻어가지고 아, 그러면은 소통이 망가지는데 코팅 다 벗겨지는데 자꾸 거기다 씻어가지고 이제 항상 우리 고참들 번거롭게 댓글을 또 달게 해요. 오빠가 이걸 사줬어요. <laughs> 오빠는 좀 이런 거를 자기가 검색해가지고 이거 어때? 이렇게 보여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요 구멍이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로 물 이렇게 버리고 하는 거예요. 좋다. 이거 그거다. 짜자자자짠. 불판. 한 일 인에서 이 인 가구용 화로 불판이에요. 오빠랑 같이 고기 구워 먹으려고 조금 비싼 거 조금 사가지고 소소하게 구워 먹자. 꽤 가볍네 생각보다. 이거 이렇게 올려가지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여기다가 고기를 치치치 구워 먹는 거죠. 이거는 고체 연료. 고체 연료에 불 붙이는 거. 짠. 이거는 이제 바로 써도 된다고 잘 세탁해서 오는 거라고 했는데 배가 나오면은 누워있기가 좀 힘들어요. 옆으로 누워도 불편하고 오른쪽으로 누워도 불편하고 왼쪽으로 누워도 불편하고 똑바로 누워도 불편하고 이게 살짝 불편함이 올 때쯤 사야겠다 했는데 불편함이 왔어. 눌리고 있는 것 같은 막 마냥 편한 느낌 아닌 거 있잖아요. 배도 그렇지만 가슴도 이제 커지고 예전에 그냥 한창 입덧할 때 가슴이 너무 아팠거든요. 그냥 살짝 스쳐도 막 아! 하지 말라고 <laughs> 다 불편해. 그냥 튀어나온 데가 다 불편해. 이렇게 다 처지잖아요. 이렇게 무게 때문에, 중력의 힘 때문에. 가슴도 눌리는 것 같고 배도 눌리는 것 같고 다 눌리는 것 같단 말이에요. 근데 좀 받쳐주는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생긴 거 많이 보셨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거나 배를 이렇게 이렇게 받치거나 하는 건데 아직은 좀 땡땡해가지고 이게 배가 안 받쳐지니까 이렇게 열어가지고 또 자크를 열어가지고 솜을 빼래요. 주스마다 이제 배가 커지면 커질수록 더 많이 빼는 거예요. 엄청 많이 들어있다. 몰랑몰랑하게 만들어서 쓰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근데 이 솜을 어디다 보관하냐, 이거. 여기 배가 좀 여기 받쳐지네, 여기 배가. 어, 어 괜찮은데? 근데 솜을 이만큼 뺐어. 여기 반대편도 빼야겠다. 아니다 싶을 정도로 빵빵하게 넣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일부러 조절해서 쓰라고. 너무 불만을 가질 필요는 없다. 진짜 임산부가 되어가는 느낌이다. 와, 아, 이렇게 포장돼서 오는구나. 완전 비닐 포장. 남편이 삼월 달에 생일이에요. 오빠가 막 사고 싶다고 했던 거 운동화를 하나 샀습니다. 사이트에 없어가지고 약간 웃돈 주고 산 <laughs> 새 건데 완전 새 거는 아니고 약간 사는 걸 파는 건데 웃돈 이렇게 이게 점점 그 시세에 따라 가격이 올라가는 그런 사이트가 있어서 거기 샀는데 이건 선물로. 요거는 온 지 조금 됐는데 제가 늦게 열었네요. 짜란! 이것도 못 먹어봤는데 고구마 맛, 명란 마요. 제가 명란 좋아하잖아요. 이거 하나 먹어보자. 음! 치토스 같은 맛이에요. 약간 비린 맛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 없다. 그냥 치토스 단짠 단짠. 음, 다채롭게 보내주셨네. 잘 먹겠습니다. 언박싱 끝! 아, 씻고 왔어요. nourishing 샴푸랑 비오템 오일 한번 써봤는데 nourishing 샴푸는 딸기향이 나더라고요. <laughs> 겉에는 초록색이어서 되게 뭔가 풀 같은 향기 날 것 같은데 달달한 베리향이 많이 나고요. 거품이 엄청 많이 난다는 게 특징이었어요. 그래서 되게 부드럽다 이러면서 막 뽀글뽀글 하면서 감았는데 감으니까 되게 뻑뻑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뻑뻑한 마무리감을 더 좋아하거든요. 다이어트하고 막 스트레스 받을 때 좀 탈모를 경험했다 보니까 좀 이렇게 뻑뻑하고 시원하게 마무리되는 걸 좋아해서 일단 첫 느낌은 외양과는 좀 다른 의아한 그런 모습들이 많았으나 잘 사용을 했고요. 오일은 향기가 되게 좋아요. 물 좀 있을 때 이렇게 발라줬습니다. 근데 물 없을 때 발라줘도 산뜻하게 마무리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음, 요즘에 받아서 테스트하고 있는 헤이네이처 샘플 한 일주일 동안 테스트해야 되는데 어제 바르고 잤는데 좀 약간 여기 턱 쪽 트러블이 싹 가라앉는 느낌이 들긴 했는데 트러블을 유발하거나 하지는 않는다는 걸 어제 확인을 했습니다.
I once felt I'm done with the defense. Drove back and climbed over your fence. Had to show, show you that I was a mess.
이 친구 한번 발라보고 올게요. 민둥아, 튼살크림 간다. 오, 꾸덕해. 꾸덕하고 꾸덕해. <laughs> 꾸덕한데 좀 마사지 하다 보면은 스며. 되게 띠, 띠하네요. 생각보다. 띠해야지, 튼살크림인데. 마무리감은 금세 좀 보들보들해지는 느낌? 튼살이나 이런 게 보이는 시기는 아니어서 정확한 리뷰는 못 해드리겠지만 보통 막 몇 통을 비운다고 하더라고요. 우선 첫 느낌은 다 좋네요. 다음 주가 이제 십구 주차거든요. 아직 태동은 안 느껴지는 것 같아요. 약간 배뭉침 같은 거를 태동이라고 착각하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하게 태동이 오면 아, 이게 태동이구나 하는 게 있대요. 근데 저는 살이 쪄서 그런가? 아직 없습니다. 밖에 나갔다가 지금 집에 왔어요. 밥 먹으려고요. 떡도 집에 너무 많고 어머님이 사골 육수도 많이 주셔가지고 만두도 아직 남았고 짠터리로 따꾸! 세상에서 제일 간단한 건 떡국. 떡과 곡물만 있으면 돼. 국에다 넣으면 참 맛있는 고급진 맛을 내주는 참치액. 국간장 조금?
국에는 다진 마늘이 꼭 들어가야 돼. 일 인분이니까 조금만. 사실 그거 알죠? 여기다가 계란만 잔뜩 풀면 계란국이요. 아, 내가 진짜 아껴 먹은 나의 만두. 구워 먹을 걸로 남겨놨는데 저 기름 튀겨 먹는 게 잘 안 땡겨가지고. 이거 봐, 다 터졌어. <laughs> 자, 탄산을 이렇게 넣고 간을 볼게요. 음, 싱거워. 바로 떡 투하. 음, 좋아졌고. 후추 좋아하니까 후추 많이. 소금간 좀 해줘야 돼요. 다 됐어, 다 됐어. 먹으면 돼. 먹어, 먹어. 너무 과조리야 지금. 으아, 으아, 맛있겠다. 맛평가는 뭐 맛있겠죠 뭐. 음! 와! 너무 맛있어. 미쳤다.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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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흥분했어. 와. 음. 음? 음? 음. 어머. 어머. 만두 너무 맛있다. 어머. 어머. 삼백육십오 일 설날이야. 어, 만두 만들 땐 고생했는데 진짜 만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행복해 먹을 때는. 쟁이는 행복이 있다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아, 땀 쫙쫙 흘리면서 먹었어. 아. 오, 좋은데? 어, 손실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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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빠져나가. 오, 좋아! 역시 사람은 도구를 써야 돼. 편리하네. 엄청 편리하다, 이거. 좋다. 사실 오빠가 그랬거든요. 자기는 밥할 때 이거 물 이렇게 쌀 빠져나가는 게 제일 싫다고. 저도 그렇거든요. 근데 이거 구멍 송송 좀 아이디어다. 밥 안 치고 올게요. 왕소금. 넣고 흔들어요. 빡빡. 어, 냄새 너무 좋아. 문지르면 막 냄새가 나네. 너무 얇게 써는 것도 별로더라고요, 저는. 칼이 이렇게 안 먹는 것 같지? 얘네들은 어떻게 보관을 하냐? 종이를 이렇게 깔고 그 위에다가 이렇게 좀 띄엄띄엄 얹어요. 또 종이 얹고 그러면은 얼린 것도 잘 띄어낼 수가 있어요. 고참님들이 말해준 팁! 아예 이거를 한 방에 넣을 수 있게 만들어야겠다. 이렇게 넣고 뚜껑 닫아서 냉동 보관합니다. 음. 냉장고로. 밥을 먹어야 되는데 밥이 아직 안 돼서 딸기가 약간 물러가지고 미리 다 이렇게 손질해놨거든요. 연유가 얼마 안 남아서 연유에 찍어 먹을 거예요. 너무 얼마 안 남은 거 아니야? <laughs> 잠깐만요. 음.
청소를 하던 중에 또 택배를 발견해서 택배를 뜯어볼게요. 매번 먹던 영양제로 좀 필요한 영양제만 추가해서 섭취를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거의 다 떨어져가지고 이런 거를 샀습니다. 광고 보거나 아니면 카페 같은 데 이렇게 찾아보고 구입을 한 거예요. 근데 되게 다양한 제품들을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냥 그중에서 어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하는 거부터 시켜 먹고 있는데, 저는 뿌띠엔 오메가쓰리, 칼슘, 마그네슘, 비타민 D. 지금은 칼슘, 마그네슘을 안 먹고 지금은 비타민 D랑 철분이랑 프로바이오틱스만 먹고 있거든요. 이거는 또 사은품 같은 건가 봐요. 프리바이오 제트, 프리바이오틱스랑 아연이 들어있대요. 아, 양말이에요. <laughs> 뭐 원피스나 이런 거 입을 때 발목 긴 양말이 없어가지고 발목 긴 양말을 좀 시켰습니다. 그 발목 부분이 안 찡기는 양말 있잖아요. 이런 게 출산하고 나서 좋대요. 발이 많이 부어가지고. 근데 이거는 뭔가 이렇게 따뜻한 양말이라기보다는 약간 스타킹 느낌이네. 색 두 개, 하얀색 하나, 검은색 두 개, 오트밀 하나, 하늘색 하나. 이렇게 잔뜩 샀습니다. 짜란! 다목적 클리너 크림이거든요? 이렇게 진짜 크림처럼 돼 있는데 우리 센 냄비가 다 이거 다 이렇게 탔어요. 바뀌든 아니든. 이거 한번 닦아보려고요. Before before. 냄새는 되게 향기로워요. 달달한 냄새가 나요. 왜 아무 변화가 없지? 다 그을러가지고 다 발라야 돼. 이따가 한 한 시간 <laughs> 정도 냅둬 볼게요, 이거. 근데 이거 되게 비쌌단 말이야. 오늘은 소고기 먹을 건데 된장찌개를 해야지. 어? 하나 남았다. 한 숟가락? 청양고추 끓여줄게요. 맛있겠다. 뭐지? 짠. 세팅 완료. 짜잔. 이거 고추냉이 갈아 먹는 거, 버섯, 양파, 치즈, 쌈채소. 하면 된지. 저봐. 오, 나의 명예소방관 출동!
김잔디 명예소방관.
오, 여기다가 이 소금을 약간 이렇게.
오빠가 좋아하는 굽기로 구워주세요.
먹자 이제.
<laughs> 회인데?
<laughs>
회잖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먹을 거야.
음,
어때? 질겨?
맛있어.
입술이 확 터져야 되는데.
그러기엔, 음.
너무 많이 익었어?
오빠 원하는 굽기가 아닌데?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음미해, 음미해. 한우 투뿔 음미해.
아니, 쌈을 왜 가져왔어?
<laughs> 장식, 장식.
음. 아니, 인스타용이야?
음, 음. 와, 맛깔나 보이네. 음.
어때?
음, 이거 진짜 불맛 스치면 먹어야겠다.
음.
음. 어머, 너무 부드럽다.
음.
음. 음. 소고기, 고추장과 쌈장은 인기가 없구만.
<laughs>
소금과 뭐 기름장, 뭐 그 정도면 충분하네. 치즈.
하나 꽂은 것 같은데?
어, 그러네.
아까.
자익을 사자.
아, 이거?
<laughs> 힘들다. 손님 올 때 비리미로 한번 사야겠다. 음.
손님이 누가 온다는 거야? 개새끼야! 좀 시켜 먹어야겠다.
음.
음. 왜?
<laughs> 빵 너무 웃겨서. 음. 내가 먹어볼게. 기름진 냄새가 납니다.
한 입에 먹어도 되겠다. 이거.
음. 음.
어때? 괜찮아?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 음. 아까 그 고기들에 비해서 살짝 뻑뻑한데 담백한 소고기 맛.
지금, 아, 지금 먹어야 돼.
음, 지금 먹어야 돼. 바로 지금이야. 지방이 좀 없는 느낌. 아, 내가 지방이 없는 부분을 먹었나?
음, 참 맛있는데?
맛있어. 와사비가 날 너무 힘들게. 음, 좀 벽지나 이불 같은데 고기 냄새 좀 배야 부티도 나오고 그런 거야. 분해를 묻히는 중이야, 지금 우리는.
아, 방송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방송?
고기를 구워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러면서.
특히 소고기는 냄새가 <laughs> 심합니다.
음, 음.
그런 것 같아. 음.
둘이 먹기에 양이 적당하다.
배부른데?
음.
은근히 노네.
평범해도 좋아요, 구독 괜찮아. 평범해도 괜찮아.